친구가 주둥이방송 닮았다 하던데 욕인가요? 나름 잘생겼으면 칭찬으로 받아들이세요. 참고로 여자입니다. <laughs> 아니 존나 웃기네. <laughs> 아, 네이버 지식인 내 거 한번 봐볼까 오랜만에? 주둥이 고민 상담 어떻게 신청하나요? 주둥이방송 고민 해결해주는 방송입니다. 내가 언제 해결해줬어? 조리돌림 방송이지. <laughs> 뭔 소리야. 나는 고민 해결한 적이 없어요. 저는. 내가 뭐 씨발 해결사인 줄 알아. 내 해결할 줄 알았으면 내가 오은영 박사님 자리에 있었지. 주둥이방송 이런 채널은 여성분이 어느 정도 성별을 선호되나요? 남성 여성 팔 대 이요? 반대인데요? <laughs> 어허, 저 여자가 칠입니다. 칠까지 안 되겠다. 요즘 한 육 되겠다. 한번 볼까 지금? 여성 육입니다. 여성 육, 남성 사. 그리고 성인이 제일 많아요. 합치면 성인이 더 많아요. 잼민이 방송 아니에요. 여기부터 부모님 계정이지. 사실 여기부터 잼민이 넣어줘야 돼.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인이 많다. 헉. <laughs> 주둥이 방송 보고 반했는데 어떻게 해야 꺼질 수 있을까요? 주둥이 갖다 대. 아, 릴레말즈 형제 아니라고요. 아닙니다. <laughs> 아, 뽀금이랑 남매 아니라고요. 나무위키에서 적어놨는데 그만해!
주둥이와 결혼하는 방법?
이천이십삼 년에도 이런 친구가 남아있었어? 태그 한국 드라마! <laughs> 주둥이가 결혼하면 뭔가요? 내공님 죽여버림. 질문처럼 죽여버린다 이런 말 안하고 지극히 상식적입니다. 키 작은 남자. 예! 제가 좋아하는 입장에 그 얘기를 왜 해? 제가 좋아하는 입장인데 지금.
주둥이방송 상담 어떻게 하나요?
아, 요즘 이제 상담을 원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네. 오, 자, 주둥이방송 전화 상담하려면 다음과 같은 절차를 밟으시면 됩니다. 일정 기간 동안 진행되며 해당 기간에 전화를 걸어 상담을. 뭐야 씨발, 당신 왜 아는 척해? 전화 상담 신청하기 전 주둥이방송 공식 웹사이트나 소셜미디어 계정 확인하여 상담 신청만 먹고 요구사항 확인. 아니 왜 지좆대로 적는 거야 씨발. 알지도 못하면서. 이거 챗지피티 아니야 이거? 본인의 개인정보 상담. 개인정보 얘기 안 해도 돼. 나이만 얘기하면 돼. 전화 상담은 주둥이방송 상담사가 따로 어디서 나지 씨발. <laughs> 이거 씨발 어디 챗지피티 물어봤네 이 새끼 이거. 상담사는 전문적이도 전문적이지 않아요. 존나 야매해요. 욕박아요. 조리돌림해요. 아주 그냥 지좆대로 적어놨어 그냥.
유튜버 주둥이방송 권정열 닮았나요?
아, 이런 얘기 사석에서 종종 듣는데 항상 수식어가 붙어. 옛날. <laughs> 옛날 권정열. 아니 이 새끼 또 지랄이네 이거. <laughs> 주둥이 방송 전화 상담 어떻게 하나요? 주둥이 방송에 전화로 상담 걸려면은 주둥이 방송에 전화 전화를 걸으시면 됩니다. 전화를 걸면 상담을 연결돼 상담 진행드립니다. 아니라고! 이 새끼 왜 자꾸 이 지랄하고 다니는 거야? 너 뭐야? 상담원이 다를 수 있으니 나 혼자 한다고! <laughs> 제 이상형을 알려주세요. 통중이님, 김주현님, 주둥이 방송님 공통분모가 씨발 너무 없는데 이거는? 이거 let's go 붙여야 될 것 같잖아. 주둥이 방송님처럼 말 재밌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많은 서적을 읽고 잡다 지식을 잘 겸비해야 합니다. 책 한 줄 안 읽는데 나? 집에 책이 한 권도 없어요.
주둥이방송 여친 있나요?
네가 어떻게 알아 씨발. 아니 이 새끼들 왜 자꾸 내 방송에서 없다고 말을 하는데. 그럼 나에게도 기회가 있으래.
있었으면 방송에서 정돈해서 나왔겠죠. 아니 씨발. <laughs> 친구가 주둥이방송 닮았다 하던데 욕인가요? 나름 잘생겼을 때 칭찬으로 받아들이세요. 참고로 여자입니다. <laughs> 아니 씨발 존나 웃기네. <laughs> 주둥이방송 포토카드 어떻게 하시나요? 꼭 필요한 거입니다. 포토카드가 꼭 필요할 일이 있냐? 뭘 하길래 포토카드가 꼭 필요해? 주둥이방송 오늘은 방송 안 하나요? 화요일 토요일 빼고 방송한다는데 왜 오늘은 안 하죠? 안 하면 안 하는 것도 내일 보세요. <laughs> 씨발, 지식인의 쾌남들 왜 이렇게 많아?
주둥님 엠비티아이 뭔가요?
야 누구 맘대로 아이엔에프제이! 아니 하나 빼고 다 틀렸잖아! 주둥이님 이걸 보신다면 제발 저랑 결혼해주세요. 아니 씨발 이게 뭐야? 롤 닉 판매 주둥이 방송 너무 레어인가요? 미친 새끼 이거. 평타 정도 하네요. 판매 정도 아닌 것 같아요.
주둥이 방송님 잘생기지 않았나요?
어허, 어, 선생님. <laughs> 제가 이런다고 좋아할 것 같나요? 아, 좋아요 버튼 없나? 에이.
오빠 나 오늘 남자친구랑 헤어졌어 유후 공감해줘. 나 너무 슬퍼 유후.
어, 꺼져. <laughs>
오빠 나 오늘 남자친구랑 헤어졌어 유후 공감해줘.
아니 마을로누와 만매님, 아,
나 너무 슬퍼 유후.
아니 남자친구랑 왜 헤어졌어? 무슨 일인데? 네. 어!
오빠 나 오늘 남자친구랑 헤어졌어 유후 공감해줘. 나 너무 슬퍼 유후.
씨발놈이! <laughs> 아우 씨발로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떻게 내 리액션 안 필요하세요? 내가 패줄까 씨발? 왜? 어쩌다가 이런 금쪽 같은 친구를 왜 놓친 거야? 남자친구 평생 후회할 거야. 그 씨발놈의 새끼 그거. 뭔지 몰라도 그 새끼가 잘못했네. 바람 폈어? 됐어 됐어. 원래 똥차 가고 벤츠 오는 거야. 백만 원이면 바람 펴도 편들어줘. 씨. <laughs> 네가 바람 핀 이유가 있겠지. 그 새끼가 널 외롭게 했겠지. 사랑을 충분히 안 줬겠지. 넌 이렇게 아낌없이 주는데. <laughs>